3, 4일?
이거 저거요?
예, 아, 요거, 요거.
어, 3, 4일?
예. 그리고 이거는 오래됐어.
근데 더 안 떨어지네? 저 안 떨어져.
떨어지진 않는데 번져 자꾸.
어, 근데 얘는 더 오래됐어요?
예, 얘는 한참 됐어요.
언제부터 그랬어요?
지금 겨울부터는 아저씨도 아는데 자세히는 잘 모르겠는데.
어, 겨울부터?
이게, 이, 이 아저씨, 이게, 이게 일로 내려오거든.
어떤 하수구가?
예, 일로.
어, 여기 전화
거기 항상 젖어 있어.
여기, 여기.
거기 젖어 있어.
어. 엉뚱한 냉장.
응?
여기잖아요, 여기.
수도가 글로 가더라.
뭔 공사를 한번 했네.
그냥 그게 수도 간다네요. 수도.
아, 여기 쏜다, 여. 여.
뭐 나와요?
여, 물이 쏘잖아요.
예, 올라오네.
저만큼 새는 거예요, 미세하게 이렇게.
음, 여기.
요, 만져보세요, 손.
어, 저, 저, 졌네, 젖었네.
거기, 거기가 많네. 막 올라오네.
이거 물 쏘잖아요.
예.
요.
아,
이렇게. 요.
그 뭐 지금 지금 깨서 깨서 깨.
거기가 물이 항상 젖어 있었어요. 뭐, 그리고 그, 공산, 그, 수, 수도 파이프가 글로 갔어.
음, 이거, 이것뿐만 아닌데? 다른 데도 새는데? 이거, 이거 아니야.
아니 그, 그렇게 셀 것 같으면 여기가 젖어서 근데 그렇게 안 젖어요.
다른 데도 해.
두 군데라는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 지금 이거하고, 여기하고, 하나, 두 군데예요.
이거, 어, 근데, 좀 이따가,
어. 이게 공사를 잘못한 게 아니고, 배관이 불량이야. 다 됐어. 지금 다 울퉁불퉁 패였어요, 배관들이.
어,
야, 야, 야. 어디서 쏘는 거냐, 이거 또? 이거냐? 야, 이쪽은 괜찮. 아, 세멘트가 다 갖고 그렇구나. 세멘트가 다 갖고 이게 손상이 갔구나.
그럼 여기도 봐야 되네.
다, 버- 아, 아니, 아니, 아니.
이게 잘못했다네. 공사를.
아니, 그건 아니, 그런 줄 알았더니. 지금 두 군데가 이게 터진 거예요. 여기하고, 이쪽하고. 그 왜 이렇게 터진지 모르겠네. 수명이 다 한 것 같아요. 울퉁불퉁해졌어요. 어, 이게 홈케이고. 다 됐어요. 이게 어디 보자. 울퉁불퉁해졌어. 음.
에휴. 여기.
예. 아, 현찰로?
괜찮아지고 그러면 우리 카드를 줘.
고맙습니다. 아.
우리 카드 안 써.